북송의 짧은 전성기. 송나라의 역사를 살펴보면 조선왕조가 송나라 행적에서 쓰라린 전철을 파악하지 못한 것이 아쉽게 생각됩니다. 조선 태조 이성계가 고려 말 신궁으로 유명한 무패의 명장이었던 것처럼 송나라 태조 조광윤은 후주 황실 경호대장이었습니다. 오 대 십국의 마지막 왕조인 후주에서 세종이 즉위하자 이 틈을 노려 북한의 유승과 요나라가 연합하여 침략하였습니다. 불리한 고평전투에서 후주 세종의 수기장령을 맡았던 조광윤은 적진을 돌파하는 돌격대의 선봉에 서서 전세를 역전시켰습니다. 조광윤은 승리의 일 등 공신으로 역사의 무대에 등장한 것입니다. 이성계가 황산 싸움에서 열 배가 넘는 왜구를 격파한 북로 남이와의 수많은 싸움에서 무패를 자랑했던 것이 떠오르는 승리였습니다. 세종이 어린 아들 공제를 남기고 세상을 떠나자 북한과 요나라가 다시 후주를 노리던 시절 조광윤의 군대는 진교역에서 회군하여 일곱 살이 어린 황제에게 선양을 받고 새로이 송왕조를 건국합니다. 이성계가 요동정보를 명받고 출전했다가 위화도에서 회군하여 최영장군과 공민왕의 아들 우왕을 몰아내고 결국 조선을 건국한 것과 유사합니다. 이성계는 조선을 건국했지만 후계 구도는 자신의 뜻이 좌절되었습니다. 천삼백구십팔 년 일 차 왕자의 난이 일어나 가장 아끼는 막내 아들 태자 방석과 평생동지 정도전이 죽임을 당하고 자신은 자식들에게 배반당합니다. 둘째 아들 이방우가 허수아비 왕 정종이 되었다가 다시 이 차 왕자의 난에 형제간의 피바람이 일어나면서 다섯째 아들 이방원이 왕위에 오르는 골육상쟁을 목격합니다. 송태조 조광윤도 석연치 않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조광윤의 의문스러운 죽음과 동생 조광의의 미심쩍은 제위 계승을 역사가들은 촉영부성이라는 문학적이나 모호한 표현으로 얼버무립니다. 송나라 역사서에는 태조의 사인을 언급하지 않고 단지 죽었다는 사실만 기록하였습니다. 태조가 갑자기 죽었는데 태자인 아들 조덕소는 자살을 했고 동생 조광의가 태종 황제가 되었는데 이 명분을 십육 년 전 돌아가신 어머니 소헌 황후가 남긴 유언인 금괴지맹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황제는 할 일이 많으니 어린 태자보다 나이든 동생을 세워야 사직의 복이라는 말을 남겼다는 것이 명분인데 금괴지맹의 유언을 받았다는 태종은 훗날 동생 조정미를 죽이고 삼 대 황제를 동생이 아닌 아들 조항에게 계승시켜 진종이 즉위합니다.
북송의 마지막은 중국인들이 중국사 최대의 굴욕으로 여기는 사건이었습니다. 북송은 고려의 충고를 무시하고 금나라와 연합하여 요나라를 멸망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송은 금과 연합하여 요나라를 천백이십오 년 멸망시켰으나 이제 금나라와의 갈등으로 수도 개봉이 포위됩니다. 팔 대 휘종은 아들 흠종에게 황제 자리를 물려주고 사태를 떠맡깁니다. 금나라는 다시 총공격을 개시하고 사십 일간의 공방전 끝에 수도 개봉이 함락됩니다. 그 해가 정강원년이라 정강의 변이라고 부릅니다. 승리한 금나라는 휘종에게 정신이 혼미하다는 의미로 혼독공, 흠종에게는 중혼후라는 모멸적인 칭호를 붙여줍니다. 천백이십팔 년 송나라의 두 황제 휘종과 흠종은 금나라 태종 오골매의 장막으로 끌려가 치욕적인 견양례를 행합니다. 두 황후 주씨와 정씨, 수많은 공주와 궁중 여인들은 치욕을 견디다 못하여 자결하거나 살아남은 자는 노비가 되었습니다. 이런 치욕의 역사를 기억했기에 남송이 원나라에 멸망하던 천이백칠십구 년 노신 육수부는 어린 황제 소제에게 말합니다. 나라가 망했으니 폐하께서도 순국하심이 옳습니다. 폐하께서 그런 능욕을 당하게 할 수는 없사옵니다. 라는 말을 하였고 소제도 다시는 왕후장상의 씨앗으로 태어나지 않겠다는 말을 남기고 바다에 같이 투신하여 죽음으로 남송은 멸망하였습니다. 송나라와 고려는 비슷한 시기에 존재했는데 당시 송문화는 세계에서 가장 진보적인 문명이었고 그 전성기는 화려했습니다. 하지만 송나라는 북방의 거란, 여진, 몽골족 등 유목민족에게 시달리던 시절이라 거란을 살수대첩에서 격파한 고려는 중국에게 큰 소리 칠 수 있었고 송나라 관리들이 오히려 고려 사신들을 부담스러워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인구는 인류 전체의 절반 정도였으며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일 인당 소득을 자랑했습니다. 송문화의 창조적인 힘은 유럽의 르네상스를 능가했습니다. 특히 송의 신유학은 중국은 물론 동아시아의 공적 영역은 물론 일상생활까지 강한 영향을 남기었습니다. 송나라는 당나라와 오 대 십국 시절의 혼란의 원인을 절도사들의 무력 때문으로 보았습니다. 이를 반성한 송나라는 문관이 지배하는 나라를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송나라의 사대부들은 재정개혁을 통하여 조세 부담을 완화했으며 지폐를 유통시켰습니다. 송나라 이전 당나라 시절에 이미 언방이란 기관이 존재하여 전, 금은, 포백을 맡아두고 그 증명서로 어음을 발행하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당 이후 오 대 십국이 되면서 상업활동은 활발해졌지만 삼국시대 유비의 촉이 있던 사천지방은 구리가 부족하여 동전이 부족하다 보니 철전을 유통시켰습니다. 하지만 철전은 동전에 비해 가치는 십분의 일이지만 무게는 동전보다 무겁다 보니 중앙정부의 허가를 받아 철전을 맡기고 대신 그 증명서인 종이 교자를 발행하여 사용하는 관례가 시작되었습니다. 송나라 인종 시절 교자의 편리함을 인식한 중앙정부는 민간의 자율적인 교자 발행은 금지하고 준비금으로 삼십육만 민을 예치하고 중앙정부의 책임하에 교자를 유통시키면서 교자는 어음에서 지폐로 활용되었습니다. 삼 대 진종과 사 대 인종 시절은 북송의 전성기로 평가되는데 농업세와 상업세의 비율이 삼 대 칠로 확실한 상업사회였는데 후대에도 이런 비율이 유지되지 못하였습니다. 송의 인종은 당대 전성기를 이끈 명군이라는 평가를 받았고 유학에서 최고의 가치인 인종이라는 묘호를 받는 최초의 중국 황제가 되었습니다. 반면에 고려 인종은 이자겸의 횡포에 시달렸고 조선 십이 대 인종은 너무 착해 일찍 죽었고 십육 대 인조는 청에게 삼전도의 굴욕을 겪고 백성들을 참화로 이끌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어느 시대나 인간 사이에는 갈등이 존재하며 공정한 판관을 높게 평가합니다. 북송 시절의 포청천은 구약에 등장하는 솔로몬처럼 공정한 판결로 유명한 인물이었습니다. 송나라 사 대 인종 시절의 서울시장격인 개봉부 부윤으로 불편부당한 판결로 이름이 높았습니다. 부임 시 받았다는 용작두, 호작두, 개작두는 지금도 개봉에 남아있다고 합니다. 작두는 프랑스의 단두대처럼 사형 집행 도구로 평민 이하는 개작두, 일반 관리는 호작두, 왕족 이상은 용작두로 처형 도구로 알려졌지만 프랑스 혁명 시절의 길로틴이 실제 사형 집행 도구였던 것과는 달리 역사적으로 작두로 사형을 집행한 기록은 없다고 합니다. 실제 사형 방법은 참수형과 교수형이고 요참형으로 허리를 끊어 죽일 경우에는 도끼로 집행했는데 드라마에선 극적인 효과를 노려 작두형이 등장합니다. 인종기간은 송나라의 전성기에서 기울기 시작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오 대 영종은 허약한 체질로 사 년간 재위하다 사망하고 육 대 신종은 이십 세에 즉위합니다. 젊은 패기로 왕안석을 등용하여 개혁을 도모하지만 구법당, 신법당의 싸움으로 혼란이 발생하였고 칠 대 철종은 모두 원위치시켰습니다. 천백 년 즉위한 팔 대 휘종은 수석과 기요화초에만 취미가 있고 정치에는 무관심한 인물이었습니다. 나라는 썩어가고 백성들은 도탄에 빠진 생활을 하다 보니 방납의 반란이 일어나 국가를 뒤흔듭니다. 이 시대를 배경으로 양산박의 백팔 명 호골들이 활약하는 수호전 대하소설이 쓰여지면서 북송은 조금씩 멸망으로 기울어집니다.